우리는 문제나 위기, 어려움이나 고통을 만나게 되면 늘 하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까? 늘 삶의 문제, 고통의 문제에 대해 많은 질문을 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문제와 위기, 고통 가운데 우리가 아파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묵상의 위로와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고통의 질문이 변하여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유다에 알려진 하나님의 이름을, 이스라엘의 크신 하나님의 이름을 일 절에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찾아온 평화, 샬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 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인식, 그리고 고백은 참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의 이해나 우리의 고백과 관계없이 우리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이시죠. 좋으신 하나님이시고요. 또한 구원의 이름, 능력이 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고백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했고 사랑하는가, 이것은 우리의 신앙 가운데 참으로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의 말씀, 본문을 통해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본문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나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나는 고백하고 있습니까? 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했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땅의 온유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비록 그가 그들이 세상에서 완전한 구원, 평화의 상태에 지금 있다, 어, 있지 못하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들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들의 자유를 빼앗아가는 세상의 힘이나 권력 가운데 지금 고통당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온유한 자들을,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억압에서 놓아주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땅에, 땅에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땅에 사는 모든 온유한 자를 오늘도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한 자들을 억압하고 온유하지 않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위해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일어나 악한 자를 심판하실 때 반대로 온유한 자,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에게는 구원이, 참된 평화가 선물로 허락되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입니까? 어떤 존재로 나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다스리심, 곧 구원과 심판 앞에서 통회하고 겸손하고 온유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 싸우실 것이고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이 싸움을 맡기고 이 전쟁을 치르기만 하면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기도함으로 과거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억하시고 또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은 과거의 역사를 오늘의 승리로 바꾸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구원과 평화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